여자분들이 물속에 들어갔다가 촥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. 자! 수영장! 여기가 바로 일산 고양 소노캄에 있는 수영장입니다. 또 실장님께서 십삼만 원이라는 거금을 주고 들어왔습니다. 근데 지금 굉장히 춥습니다. <laughs> 뒤질 것 같아.
들어가긴 했잖아. 빼는 거 아니지?
어, 아예 빼지 않죠. 예.
옷 벗을 거예요?
아예 벗어야지. 기본적으로 일단은 수영.
응.
자유형, 접영, 배영, 평영.
다 할 줄 알아요?
아, 소리야.
아, 대단한데?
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다이빙.
응, 다 할 줄 알아요?
목숨 걸고 하는 거죠, 그거. 그러나 수심이 일 점 이 미터.
어.
아주 마음에 들어.
응.
그러니까 아주 죽을 리는 없어요.
아, 네.
클립형 벨크로식을 한번 해보고 안 떨어진다! 벨크로 떼고 클립형으로만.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겁니다.
그쵸. 많이 궁금해 하시죠?
혹시 뭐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까?
떨어지냐, 안 떨어지냐. 이 물속에 딱 들어갔다가 머리를 넣고 촥 이렇게 빼는 거.
네. 어. 아, 그 엘라스틴 광고, 약간 이게 샴푸 광고 왔을 때, 큐!
어! 어, 그거 한번 해줘봐요.
쫙 했을 때 벗겨지냐 안 벗겨지냐.
어. 어.
사실상 저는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. 그, 이게 우리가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면은 가발 쓰고 수영하고 많이 영상 많이 있어요.
많아요?
그러면은 다들 안 떨어져요 이, 이러거든?
어.
이게 격하게 해야지.
음.
이거는 뭐 거짓말은 아니지만 그렇게 안 떨어지지 당연히.
음.
그러나 지금 딱 이거 요거 이거는 진짜 생 정말 빡세게 하는 거예요.
음. 아, 이거 진짜 좀 긴장은 된다. 이게 지금 난생 처음 해보는 거라.
네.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대대적으로 개쪽팔릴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, 그러나 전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.
응.
왜냐?
아, 고마워요.
카메라가 틀어져 있으면 전 유튜버 최익으로 바뀌기 때문에.
아, 고마워요.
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주 고마워요.
네.
우와, 우와. 근육이 쏙 났네. 이야, 이거 진짜 대단하다.
저희 그림을 보시죠. 이 아파트 단지, 네? 방한한 아파트 단지에 한 마리의 자유로운 새가 되겠습니다.
오, 좋다.
자, 바로 한번 들어갈게요.
뭐, 멋있다.
일단 수영을 먼저 해야 되겠지?
예, 아우, 고맙네요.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 고기 사줄게.
갑니다.
예.
아니, 다이빙 잘 찍어주셔야 돼요.
어, 궁금해. 나 긴장돼. 벗겨지면 어떡하지? 아, 건드리지 말고 빨리 들어가 봐.
와, 긴장돼.
나도 긴장돼.
긴장돼. 갑니다.
Keep your ear to the ground. 오. 오. 오, 진짜 수영 좀 할 줄 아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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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와! 아, 방금 느낌 있었어요. 들어가는 거.
응.
자! 자, 일단은 일단 제일 먼저 해볼 거 엘라스틴 광고 모델처럼 갑니다.
어, 어. 예? 들리나 안 들리나 봐야 되는데. 오, 안 들려. 오.
아, 근데 진짜 안 떨어져? 아, 이게 약간 떨, 떨어지려고 하는 느낌 좀 있는 것 같은데?
어.
아닌가? 아니, 진짜, 진짜 세게 해볼게.
어. 어.
진짜 세게. 이게 왜냐면 물의 수압을 이겨내고 나온 거라 이거 지금 좀 빡세.
어.
약간 떨, 딱 빠질 것 같은 느낌 좀 있긴 한데. 맞아.
그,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물에 계속 있으면 따뜻해. 나오지 마.
오.
어때요?
어, 옆에 살짝 들렸는데.
아 진짜? 아 빠졌, 아 빠졌네 여기.
어.
근데 이게 지금 벨크로가 떨어진, 아 클립이 떨어졌다. 아 클립이 떨어지는구나. 벨크로도 떠, 다시 떨어져. 여기만. 다시 내가 다시 할게요. 아 이게 확실히 내가 말했죠. 다른 유튜브를 보다 보면 이렇게 한다니까 진짜로. 안 떨어지지. 이거지. 이게 진짜라니까. 이게 찐이야.
그래, 그래.
제가 진짜 진짜 리얼로 다시 완전 바짝 당겨가지고 제대로 붙이고 벨크로까지 다시 갑니다.
어. 다시.
후에 다 들어가. 자 보셨죠 여러분?
어.
진짜 제가 세 번을 했어요. 이게 내가 지금 해보니까 대충 하면 안 돼.
음. 음.
클립도 대충 꽂으면 안 되고 바짝 꽂아놔야 되고 벨크로가 확실히 딱 붙어있냐 없냐 차이가 진짜 커요.
음. 음.
안정감이 확실히 있어.
음. 그 앞에 또 물놀이 테이프 꼭 써야 되고.
진짜 물놀이용 테이프는 진짜 찐입니다.
음.
이건 진짜 안 떨어져.
음.
앞에는 앞에는 걱정도 안 돼.
음.
근데 옆에 뒤에는 확실히 클립은 확실히 꽂아야 돼요 진짜.
음. 음.
그리고 벨크로도 한 몫을 해요. 그래서 안정감은 확실히 있어요.
음.
수영을 한번 해볼게요.
예, 좀 수영을 과격하게 해봐.
일단 제가 이제 좀 체력이 요즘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왕복은 좀 빡세.
응. 응.
갔다 와볼게요.
어.
접영부터 갑니다.
그래요? 우와.
여기까지야. 너무 힘들어. 아니 근데 전혀 이거는 뭐 문제가 없어. 문제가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평영.
와, 수영 잘하네. 물개네. 오. 아이, 차가워. 오, 안 떨어졌어.
이거는 떨어질 수가 없어 진짜로.
어.
이게 지금 해보니까 물의 수압 있잖아요. 물의 이 수압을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서 이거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냥 물에서 내가 자유자재로 수영하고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.
음.
자유영 한번 해볼게요.
음.
자유영.
음. 배영까지 하네? <laughs> 아. 아. 와, 수영 잘하네. 물개다.
아 전혀 문제 없어.
전혀 문제 없어요?
전혀 문제 없는데 내 체력이 문제래. 와 진짜 힘들다. 아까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은 클립형과 벨크로의 요 콜라보레이션 요거 한 거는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거는 백 퍼센트 안 떨어집니다.
응. 응?
아 구십오 퍼센트.
음.
왜냐 그 오 퍼센트 차이는 뭐냐면 클립을 바짝 꽂았냐 안 꽂았냐의 차이인 것 같아.
음. 음.
딱 보니까 거기에 벨크로가 있어서 좀 안정감을 더했다.
음.
그러니까 좀 더 안정성을 추구하셨다면은 확실히 클립형에 벨크로 다는 거 대강추합니다.
음.
이거 진짜 해보니까 진짜 알겠어요. 한 번 더 해보세요.
어.
아, 이게 진짜로 떨어지려고 하는데 막아.
음.
아, 이거, 아, 이거 해봐야 하는데.
어. 그러면 윙님이 앞으로 이 벨크로 클립식으로 바꾸고 싶은 생각 드나요?
이거 저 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어.
저는 가만히 보면 진짜 그 헤드윅에다가 콜라보레이션 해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기존적으로 클립형 가발을 갖고 계신 모든 고객들도 벨크로 사가지고 달아서 직접 셀프로 달 수 있대잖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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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달아서 써봐도 저는 진짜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예, 저 진짜 인정.
음.
자, 그러면 이제 이거 떼고 이제 클립으로만 해야 되는 거야?
클립식으로 하자.
야, 근데 이거 지금 진짜 생 리얼이잖아.
응.
벨크로 지금 띄고 있는 거 지금 리얼로 나오고 있죠. 오케이, 야, 진짜 추워, 씨.
지금 없죠? 클립. 클립만 네 개입니다. 어머머, 달달 떨어. 어떻게 불쌍해. 미안해.
아니에요, 괜찮아요.
자, 다시. 화이팅!
몸 이쁘게 나오나요? 이게 더 중요해. <laughs> 똑같이 클립형 하고 다이빙 다시 해요.
음. 오.
봐봐요. 이거는 진짜로 이 엘라스틴한 게 여기서 떨어진다.
응. 응.
이건 진짜 벨크로 쌉인정입니다. 심지어 내가 바짝 꽂은 거예요. 내가 셀프로 했어.
응, 응.
갑니다.
싹 세게.
몰랐어요.
어. <laughs> 진짜 벗겨졌어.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 몰라, 나. 아, 어떻게 빨리 얹어요.
보셨죠, 여러분? 벨크로 쌉인정. 여기서 끝이에요. 그냥, 그냥. 여러분, 클립형 가발 쓰고 수영하지 마세요. <laughs>
추운데 너무 고생하셨다.
아, 고생은 고생이라뇨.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클립형 가발이 이렇게 위험하다는 거를 <laughs> 알려드리는 하루였습니다. 근데 솔직히 이게 찐이잖아요.
어.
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
그렇죠.
진짜 찐은 물속에 들어가서 어떤 직구를 하더라도 안 떨어져야 진짜 안 떨어지는 거거든.
응. 응.
파!
응.
디 오버.
응.
그냥 끝났어. 클립형 하는 끝, 끝이었어요. 뭐랄까. 나는 분명히 위에가 날아가는데 왜 나는 바지가 없는 느낌이지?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맨 처음 한 번은 실장님이 붙여준 거라서 실장님이 한 거여서 그래요.
그래, 실장님 붙여줬어.
셀프로 하면은 이게 어느 정도로 바짝했는지 알거든.
음.
근데 남이 해주니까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되겠지 해서 그, 그 상태였고, 두 번째부터 그 다음부터는 내가 했잖아.
음. 음.
안 떨어졌잖아.
음.
그것은 진짜 찐으로 검증이 된 거예요.
음.
리얼로 찍었어, 진짜.
음. 음.
저도 솔직히 하고 싶었었던 이 컨텐츠였기 때문에 감회가 새롭습니다.
음. 음. 아니, 벨크로 클립식 추천합니까?
아니, 그냥 저 가발 달라니까요. 몇 번 얘기해. 추천 정도가 아니라 계속 쓰고 다녀야 돼. 대가리가 벗겨진 사람이에요. 모웰컴 뭐, 뭐 그런 거 없어요? 마무리?
머리 있는 남자 안 할 거야.
지금까지 머리 있는 남자. <laughs>
머리 있는 남자와 함께한 모웰컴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모웰컴 사랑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. 안녕.